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오늘은 충무공 이순신 탄생지인 서울 중구에서 이순신 축제가 열린 날이다.
아, 예.
저 멀리서 길성씨가 등장한다.
여기서 뭐 먹거리 갖다 먹기도 하고, 먹고 식사도 하시네. 안녕하세요. 예.
거리를 둘러보다 귀여운 아이를 발견한다.
자. 아, 안녕. 사진 한번 찍을까? 사진 한번 찍을까?
아이가 도망갔지만 결국 붙잡혀 사진을 찍었다.
아.
안녕하세요. 사진 하나 찍어라.
네, 자.
맞아. 어린이 기자단이에요. 어린이 기자단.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우, 너무 축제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기세요.
<laughs> 네.
예.
하나 더 드셔보세요.
아이고, 예. 그래요, 예.
맛있어요. 부드럽게 맛있어요.
무슨 맛인가요?
바삭하고 또 부드럽고 오묘한 맛. <laughs> 금돼지구나.
미쉐린 가이드에 올라와 있는 금돼지 식당도 이순신 축제에 참가했다.
먹기 힘든 금돼지 고기를 또 여기서 먹을 수 있게 네. 이렇게 줄을 서 있네. 예.
줄이 너무 길어 시식은 포기하기로 한다.
예, 예, 예.
그래서 타투 한번 제발 저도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 해드릴까요?
하나만 하나 고르세요.
그럴까요? 예, 예. 예, 예.
해드릴게요.
예.
태극기. 짠!
거북선이다.
김길성 중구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느새 이순신 축제의 개막을 알리는 행사가 시작됐다.
오늘 우리는 위대한 영웅의 탄생지 이곳 충무로에서 제1회 이순신 축제의 막을 힘차게 올렸습니다. 지금 이 순간 중구의 새로운 도시 브랜드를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 새로운 중구!
첫 번째 이순신 축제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대박!
이순신 축제가 만족스러운 길성씨. 내년에 또 만나요.